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쓰레기촌에서 사이보그는 환영받지 못할 것 같.
리밋 아까 게임 같이 했던 사람 같은데 또 바뀌었네 또. 일로 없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쓰레기촌에서 사이보그는 환영받지 못할 것 같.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제 뒤로 피하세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아, 이거 뭐야.
조금 손을 봐야겠네.
다 잘렸다, 다 잘렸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아, 살 것 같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가 앞장설게요.
하나 짤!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이거
뭐 하나 또 짤. 아이, 제발. 아나랑 한조 잘랐어 내가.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화물을 움직이십시오.
제발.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 걸. 저에게 집결하세요. 방어구 받으세요. 혈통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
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아, 이거 힐 잘못 줬다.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방어구 받으세요.
힐 잘못 줬다 또. 아이, 참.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물러서라. 방어구 여기 있어요? 혈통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나 불붙었네요.
공격받는 중이에요.
아, 너무 아깝다. 그렇지! 잘한다! 겐지 와! 난리 났어, 겐지. 야, 이거 POTG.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야, 우리 겐지 너무 잘해. 아, 내 힐만 줄 수 있었으면은 한 건 더 했을 텐데.
저에게 집결하세요!
뭐 어디 갔어 이거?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장벽이 깨졌어요. 도와주세요.
아, 뭐야. 아, 못 밀었어? 내가 어그로를 꽤 끌고 있었는데. 궁 쓰지마, 궁 쓰지마, 궁 쓰지마.
화물이 왜 멈췄을까요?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곧 나아질 거예요.
라인아, 라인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방어구 받으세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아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닌데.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고쳐드릴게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와우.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좀 나아졌죠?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바 스노우? 내가 메르시 할게. 바스 하나 해줘. 오케이. 원일 내가 해볼게, 원일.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오케이. 오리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리사까지 오케이. 아니야? 자리야로 하자고? 방벽 두 개 좋은데.
치료 중이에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아, 나 킬금인데 뺐네. 뺐어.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와가 코코로 메이쿄 시스이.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5, 4, 3,
공격력을 높여.
야, 바스야, 거기 정면인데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바스.
여기 이쪽에 있어야 돼. 이쪽에. 코너에 있어야 돼.
치유의 물결, 가동.
코너에. 일로 와. 이쪽으로 와.
덕터 바스.
다 와. 이쪽으로 와. 우리가 먼저 딜해야 돼. 먼저 딜.
강화 중.
디바.
야, 화강 날리지 마. 화강 날리지 마. 잠깐 동안 화강 날리지 마.
바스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여기 살릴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야, 이거 힐해주기가 앞에서 죽으면 안 돼.
어디가
여기 이거는 바스 지키는 플레이 해야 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자.
난 슈쟁에 있다.
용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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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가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빨리 나와. 라인하고 나와. 빨리. 다 원래 자리로 돌아가. 제발. 2층으로, 2층으로 다시 가. 아니면 거기 있든가. 뭐, 빨리 2층으로 올라와.
어.
올라와, 올라와. 못 살려, 못 살려.
자리야 빨감.
그 라인이 없는데, 이거.
네. 뒤로 살짝 빼자.
제발! 아! 나 죽었어. 메르시 없다. 아, 야, 니네 안 나갔으면 이거 그냥 막는 건데 왜 나가?
흥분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이게 못하는 애들 특징 아니야, 이거. 우리 같은 애들.
절 믿으세요.
반박할 수가 없네.
야, 이거 한 번에 들어가야 돼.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앞에 누구지?
충전 중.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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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에 혼자 있는데. 그러시라고?
나는 아주 아픈 아닌데 지금 나 어떻게, 나 죽을 것 같아. 아무도 안 도와줘.
우리 2층에 있어.
야, 야, 그 메르시 혼자 그 밑에서 싸우고 있는데 그냥 지나가냐?
영웅이 일어나세요.
야, 씨, 원일인데.
빨리 해야겠네요.
와, 뭐, 궁 다 쓰노.
라인아, 라인아, 쏴, 쏴, 아, 라인아 나와.
공격받고 있어.
아,
이거
야, 이거 우리가 뒤에, 야, 바스 해야 된다고. 저쪽 바스 뺐어? 아, 뺐네, 뺐네, 뺐네.
봤어. 살아있어.
아, 저쪽 바스를 뺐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디바케어.
야, 우리 지금 다 따로 가잖아. 니네 왜 그래?
제가 곁에 있어요.
하나씩.
치료를 시작할게요.
야, 디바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공격당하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윈스 하늘로 좀 날라. 윈스 하늘로 좀 날라. 윈스 팀버 없나? 아, 나 좀 살게 하늘로 좀 나르라고, 이 멍청이 윈스야. 아, 저거 완전 바본가 봐, 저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 하늘을 날라야지. 아, 답이 없네.
저한테 모이세요.
이 팀버 없어? 직스? 야, 직스야, 네가 하늘을 점프를 해줘야지.
현대의학의 힘이란
팀버 안 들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빨리! 이 멍청한 원숭이야, 들어가라고.
죽지 않아요.
비볐다.
야, 이거 쟤냐 왜 죽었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느껴본 적 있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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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트레, 화물 트레, 화물 트레. 야야, 파라, 파라 조심, 파라 조심.
치료 중이에요.
아, 겁나 잘려댄다. 아니, 왜 이렇게 나와서 잘릴까? 거점 플레이. 거기 왜 가? 거점 플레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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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로 와. 화물로 제발. 야, 메이, 화물로 오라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새끼 파라랑 다이다이 하고 있네.
나이스.
야, 이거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어?
치유의 물결, 가동.
막 짜증내야지 겨우. 야, 나가지 말라고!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잘라야지, 앞에.
뭘 잘라! 빨리 뒤로 와! 화물! 나 힐러 뺀다. 나 힐러 안 한다. 이렇게 하면.
그래. 알았어.
한 번만 쳐 더 나가면 힐러 안 한다 얘기했다 분명히.
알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이, 죽었다 이거. 야, 비벼봐. 화물 비벼, 화물 비벼, 화물 비벼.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이거 저걸로 갈까? 내가 너무 살기가 힘드네. 아, 밀렸다, 밀렸다.
잘 비빈다.
아, 못 비볐어.
빼자, 빼자. 젠야타 뒤로, 젠야타 뒤로.
그리고 비트는 계속된다.
아, 왜 안 빼?
야, 한 마리씩, 야, 저 솔저 새끼 존나 못한다, 저거. 저거 아예 그냥 게임 할 생각이 없구만. 아, 참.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남은 시간 60초.
제가 도와드릴게요.
솔저 뒤로. 뒤에 트레.
버티고 있어요. 방패 전개.
아, 빙벽. 야, 40초, 40초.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남은 시간 30초.
시간 잠깐 나가 있어. 방어구 받으세요.
비비자.
곧 나아질 거예요.
아, 한번 비볐다. 끝났는데?
나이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위에 파라.
영웅님, 일어나세요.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방어구 여기 있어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하늘 파라.
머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와, 야, 솔저 하지 마라. 와, 솔저 진짜 뭐 처음 본다, 이렇게 못하는 애.
최고의 플레이.
혼자 나가서 계속 죽고 있네, 이거.
그래, 재미로 올리고 있어.